내년부터 이 사람들한테는 어떤 기회나 이런 것들이 세상의 흐름이 크게 바뀝니다. 내가 에너지를 조금 쓰고 있으면 누군가는 그래도 인정해줘요. 그 와중에 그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라 과정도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또 이분들한테는 내년에 변화 변동이 조금 많이 생겨서 당신은 좋은 일만 생길 겁니다. 안녕하세요. 자영암의 선화보살입니다. 음.
반갑습니다, 선생님.
예, 반갑습니다.
어, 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뱀띠 운세입니다.
음.
어, 이천이십오 년 이제 뱀띠분들의 신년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요.
예. 네.
어, 선생님께서 우리 뱀띠분들을 딱 떠올리셨을 때 좀 어떤 생각과 감정들이 가장 많이 드실까요?
음. 아, 이제 약간 정신없다. 어, 뭔가 해야 될 일들이 너무 이렇게 급선무인 일들이 내 앞에 주변 상황에 조금 펼쳐진다. 그래서 뭘 해야 될지 이렇게 순서가 정해지지 않는 거죠. 그래서 그로 인한 스트레스가 조금 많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또 사람과 사람 간의 대인관계에서도 정리정돈이 안 되어서 뭔가 이렇게 되게 갈등, 심리적 불안 이런 것들이 조금 많이 생기는 시기다라고 일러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일 큰 문제가 사람 문제, 내가 해야 될 일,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빨리 정리가 되지 않는 이런 부분들의 스트레스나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기시는 조금 예민한 해가 되겠다라고 일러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럼 우리 뱀띠분들은 정말 이제 이천이십오 년을 얼마큼 잘 정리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많이 달라질 수 있겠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전에 내가 올해 방향성이나 어쨌든 무언가 이렇게 하고자 이렇게 계획을 하거나 준비를 하셨던 분들이라면 조금 일에 더딤은 있으나 조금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그런 것들이 없이 지금 나라의 흐름이나 갑자기 을사년을 맞이하게 되면 분주하게 돼요. 그래서 막상 늘 하던 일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순서를 못 찾게 되는 그런 것들이에요. 거기에 또 사람들의 말이라든가 또 이렇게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정리정돈이 안 되다 보니까 일적인 부분으로도 같이 혼돈이 오고 좀 우왕좌왕 바쁘게 조금 바쁜 움직임들이 들어오는 시기이죠. 근데 이때에는 또 경쟁이 많아져요. 어, 경쟁이 많아지다 보니까 나와 같은 사람들의 또 경쟁이다 보니까 그럼으로 인해서 내가 심리적 압박을 받으니까 내 일의 정리정돈이 조금 더 안 된다.
음,
그래서 약간 불안한 조금 그런 해가 될 수 있다라고 일러드리고 싶어요.
음.
근데 거기에 화는 또 증폭이 돼요. 내가 급해지는 거죠. 그래서 아, 빨리 이걸 해야 되는데, 내가 저걸 빨리 이렇게 해야 되는데, 뭔가 좀 어떻게 단칼 같은 그런 것들의 결정을 내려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으니까 화가 생기고, 또 이제 약간 그러다가 그게 다르면 독단적인 행동을 해서 좀 망신이나 구설이나 인간 간의 좀 싸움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생기는 수입니다. 음.
어, 정말 이게 한번 꼬이기 시작하면 줄줄이 꼬이기 시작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말 잘했어요.
네, 그런 것처럼 첫 단추, 첫 시작점 이천이십오 년을 잘 보내셔야 될 것 같은데 한번 나이대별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서른일곱 살 되시는 우리 뱀띠분들 운세 말씀해주세요.
네네, 이분들도 하시는 일에서 예민함들이죠. 그러니까 주변의 압박이라든가 나에게 기대를 거는 부분들이 내가 이렇게 조금 다 스스로 해내지를 못해서 그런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들어오세요. 또 심적으로도 이분들이 좀 여리신 분들이 많습니다. 여리신 분들이 많아서 이분들이 이런 심리적 압박을 갖게 되었을 때 부담감이 더 올라가다 보니까 스스로 조금 그런 스트레스에 노출이 많이 되어서 조금 직장 관계에서 조금 힘든 과정이 주어질 거라 봅니다.
그럼 이렇게 좀 사람과의 관계를 잘 정리했을 때 우리 서른일곱 뱀띠분들이 좀 기대해봐도 될 만한 상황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 그냥 그래요. 이게 어떤 책임을 주는 거잖아요. 나한테. 직장에서 나한테 기대를 하는 거고 압박이라는 것들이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늘 이런 시간이 계속되는 건 아니니까 딱 동, 이제 우리가 십일월 달이라고 하죠. 내년에는 힘든 업무라 하더라도 나에게 기대를 거는 것들이라 하더라도 내가 조금 그래도 진중하게 빨리 성과는 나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한 길에서 힘을 뿜다라고 봄, 힘을 이렇게 내가 에너지를 조금 쓰고 있으면 누군가는 그래도 인정해줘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무마가 되니까 이 조금 잠시 올라가는 이런 스트레스에서 조금 시간이 지나면 이런 것들이 이렇게 해결이 되니까 조금 시간을 가지고 답답하겠지만 또 주변인들에게 도움을 조금 청하면서 슬기롭게 대처를 하셨으면 좋겠다. 이제 일러드리고 싶어요.
음, 어, 그럼 저는 좀 반대로 어떻게 보면은 그만큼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건가요?
음. 음. 그렇죠. 어, 이걸 내가 항상 양면이에요. 이런 걸 왜 나한테 시켜? 아, 지금 너무 힘든데? 라고 할 수 있지만 그 와중에 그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라 과정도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내가 그 결과치를 내보이지 않더라도 그 과정에 의해 있어서 노력하거나 성실함을 비춰주면 누군가한테 언젠가는 인정을 받잖아요. 그래서 그 한 해가 내년에 그런 스트레스나 압박이 들어와도 피하려고 하지 말고 조금, 아, 이것 또한 내가 과정이 더 중요한 거니까 조금만 내가 그냥 조금 성실하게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하면 그래도 하반기에는 인정을 받거나 그로 인해서 성과를 가질 수 있으니 너무 스스로 이렇게 스트레스에 많이 노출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너무 좋습니다. 정말 위기를 기회로 한번 바꿔보는 그런 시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럼요. 음.
어, 그 다음으로 이제 마흔아홉 되시는 우리 뱀띠분들 운세 말씀해 주세요.
네네. 이분들은 약간 어떤 정리의 기운도 있어요. 내가 뭔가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게 나한테는 되게 골칫덩어리로 좀 남아요. 그러니까 문서의 정리라든가 아니면 인간 간의 정리라든가 이런 것들이 내가 행하지는 못하고 어, 이렇게 딱 단칼에 문서 같은 경우는 요즘 내 맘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리고 사람은 내 맘대로 그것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심리적 압박들 있죠. 밖으로 주어진 직장 관계가 아니라 내 안에서 내 것을 정리하는 데 있어서 압박이 조금 심하다. 그러다 보니 내가 다툼도 생기고 어, 예민함도 생기고, 그래서 주변에게 가족 간에요. 가족 간에 조금 성질이 나간다든가 싸움이 생긴다든가, 어, 아니면 또 이때에는 부부 간에도 다툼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가정 내에서 불화가 조금 일어나는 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근심 걱정들이 시간이 해결해 주는 것들이 있는데 뭔가 지금 조급해지고, 아까 제가 화가 올라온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자기 신수를 조금 볶는 것처럼 조금 어찌됐든 심기는 조금 불편한 해이다라고 일러드리고 싶어요.
음. 어, 결국에는 이제 본인의 그 마음을 어느 정도 컨트롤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선생님 말씀에 이제 문서라는 것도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내 마음대로 이제 컨트롤하기가 많이 힘들잖아요.
음, 맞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문서라고 하는 것은 뭐 꼭 집 있는 사람만 있는 건 아니잖아. 어떤 계약적인 부분이라든가, 뭐 사고 파는 문제라든가, 아니면 뭐 어떤 체결에 의해서, 체결에 의해서 또 사업을 하시거나 이런 것들을 하시는 분들, 뭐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고, 그런 문서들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좀, 어, 문서적으로 어떻게 좀 막혀 있을 때, 어, 우리, 우리 뱀띠 분들이 좀 이 상황을 어떻게 좀 현명하게 잘 대처할 수 있을까요?
음, 음. 에휴, 시간이 약이죠. 그죠? 응, 시간이 약이죠. 지금 하루아침에 무언가 빨리 되겠습니까? 그죠? 세상이 이러는데. 그래서 시간이 약이시고, 내가 이럴 때에는, 어, 손해를 보고, 이제 집이라면 손해를 보고 팔아야 되는 거고, 근데 또 어떤 계약이나 협약을 할 때도 내가 약간은 밑진 듯이 그 사람과 손을 잡아야 되는 거고, 집안의 사람과의 결정에서도 내가 나를 바꾸지 않으면 사람이 안 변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내가 저 사람한테 거는 기대가 있다 하는 것도 조금 내가 내려놔야 되는 거고, 해운이 그럴 때에는 내가 조금 내려놓고 내가 조금 양보하고 내 것을 조금 덜어내고 이렇게 이제 운을 풀어야 그나마 어찌됐든 두 달이라도 뻗고 잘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래서 어느 정도의 뭐 손해는 있겠지만 더 큰 것들을 위한 어떤 희생이 될 수 있는 거니까.
음. 그쵸, 그쵸. 어. 그래도 어찌됐든 이분들은 밖으로 일보다는 집안의 내부적인 상황에서 상당히 스트레스가 조금 있다.
음.
그래서 가정적인 면들이 집안에, 아니, 가정적인 면들이 조금 더 크다라는 부분들을 일러드릴게요. 음.
좋습니다. 꼭 참고하셔서 이제 또 이천이십오 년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네.
어, 그 다음으로 이제 육십일 세 뱀띠분들 운세 말씀해 주세요.
음. 이분들은 아, 자꾸 예민해져요. 어, 대인관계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냥 가족 내에서, 그래도 지금 이제 육십일 세 내년에 환갑이잖아요. 그죠? 이분들은 이제 주변인들과의 말, 이 칼 같은 말로 인해서 자꾸 요모조모 따지고 자잘못을 따지다 보니까 사람 간의 다툼이나 시비들이 많이 생깁니다. 어, 그래서 아, 이제 환갑이 되신 나이이지만 지금은 환갑도 청춘이잖아요. 그래서 내 기운이 아직 사그라들지 않아서 이렇게 말이, 이렇게 칼날 같은 말이 사람들과 자꾸 가는 곳마다 시비를 이렇게 조금 만든다. 그래서 가족 간이든 자식한테 말하든 아님도 내 형제간한테 말하든 자꾸 이렇게 의견 다툼이 좀 주변으로 많이 생기고 그로 인해서 망신과 구설이 조금 따라듭니다. 그리고 건강에도 뭔가 내년에는 안 좋은 부분들이 하나둘씩 생겨서 내가 건강에 대한 스트레스라든가 그로 인해서 병원에 자꾸 가서 좀 약을 받거나 아니면 내 몸의 상태를 조금 알아가거나 그래서 신경적인 부분들이 몸으로 다 내려온다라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조금 병원 내원도 조금 많이 가시는 시기다라고 일러드리고 싶고요.
어, 정말 어떻게 보면 그 예민함으로 인해서 좀 안 좋은 일들이 계속 엮어져서 나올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좀 이거를 잘 다스릴 수 있을까요?
맞아요. 그러니까 예. 어, 이럴 때는요. 다스리는 게 뭐 있겠냐마는 사람이 자기 성격 바꾸는 게 얼마나 힘든 줄 아시죠?
음.
저도 제 성격 잘 바꾸려고 해도 안 돼요. 근데 이때 내려놓으라 내려놓으라 하면 답답하시기만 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럴 때는 혼자만의 취미 생활을 조금 찾으시는 게, 왜냐면 우선 내년에 뱀띠는 예민함, 어, 사람과의 사람과의 문제에서 싸움, 또 아니면 스트레스, 화 올라옴 이런 것들이 좀 팩트다 보니까 이분들은 이런 시기에는 사람과 어울리는 게 좋진 않겠죠. 그래서 나 개인만의 취미생활, 건강을 위한 뭐 이제 산행이라든가 둘레길이라든가 좀 걸으시고, 직장 내에서는 아, 내 의견을 조금 덜 드러내야 되겠다라고 조금 인지를 많이 하시면 화를 낼 것도 아휴 어휴 라고 또 이렇게 삭히게 되니까 어, 나를 조금 드러내지 않고 산행이나 어떤 기운을 뿜을 수 있는 그런 가벼운 운동들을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일러드리고 싶어요. 음.
특히 이제 가족 간의 그런 관계에서도 정말 중요할 것 같은데 이런 가,
음. 그렇죠. 어. 불똥이 어디 튈지 몰라. <laughs> 네.
혹시 뭐 자녀분들과 이런 트러블도 생길 수가 있나요?
<laughs> 그렇죠. 그럼요. 아까 다 말했는데 자녀이든 형제이든 친구이든 직장이든 진짜 불똥이 어디 튈 줄 모른다.
음,
그래서 약간 말이 칼 같다. 이런 것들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정말 어, 이런 조심해야 될 부분 잘 피해 가셔서 또
네. 그리고 건강도 미리미리 또 검진하시고요. 음.
좋습니다. 어, 그 다음으로 이제 칠십삼 되시는 우리 뱀띠분들 운세 말씀해 주세요.
음. 아, 이제 칠십세 세 이제 계사생 여러분들이죠. 그쵸. 계사생분들은 그래도 이제 나이가 있잖아요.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뱀띠 여러분들 중에서 이분들은 그래도 조금 차분합니다. 어, 차가운 머리와 또 이제 이런 것들이 있어서 막 표현을 즉각적으로 조금 이렇게 하지는 않아요. 한두 번 생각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표현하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뱀띠 여러분들 중에서 그나마 조금 화라든가 구설이라든가 덜 따라 드시는 분이 이 칠십삼 세세요. 칠십삼 세 계사생 여러분들인데 이분들은 내년에 병원을 조금 왔다 갔다 하실 일, 아님 주변으로 인해서 내가 병문안을 가거나 이렇게 조문을 가거나 이런 조금 행동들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알고 가는 건 좋은 거니까 건강검진해서 또 내 상태도 알고 가고 또 상갓집이라든가 이런 것들 갔다 오시는 일들이 조금 빈번하게 있고, 그런 것들만 있지 이분들이 뭐 막 누구랑 싸우고 이런 것들은 이제 안 생기실 것 같으시고요. 그래서 건강과 어찌됐든 밖으로 그런 아픈 일들만 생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무속적인 거 굉장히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자- 장례식장에 관한 또 그런 정보들도 많이 알고 계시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뭐 상문살이라든지 장례식장 조심해야 된다라든지 이런 것들도 좀 포함이 될까요?
그렇죠. 음. 음. 아, 그럼요. 어, 조심하셔야 돼요. 내년에 을사년은 나에게 그닥 좋은 운기를 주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집안에 환자가 있는데 그런 곳을 갔다 오신다거나, 응? 아니면 내가 조금 아픈데 갔다 오는 것들, 뭐 이런 것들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요즘은 유튜브에 워낙 많은 정보가 있으니까 상갓집 갔다 왔을 때의 비방이라든가 이런 것들 안 하는 것보다는 좋겠죠. 어, 그래서 꼭 그런 것들 예방이나 비방하시고 돌아오셔서 내가 또 집안의 분위기도 한번 살펴보시는 게 좋을 듯 하다라고 일러드릴게요. 음.
좋습니다. 이렇게 나이대별 우리 뱀띠분들 운세 알아봤고요.
네.
끝으로 우리 뱀띠분들에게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음. 그러니까 지금 어차피 사회적 혼돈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좀 크지만 또 이분들한테는 내년에 변화 변동이 조금 많이 생겨서 조금 이렇게 바쁜 분주한 시기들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그것들이 빨리 정리정돈이 되질 않아서 생기는 스트레스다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조금만 조금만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고 지금 당장 안 해도 된다. 내가 하나씩 실타래를 풀어야지 막 엉킨 실타래를 손으로 암만 강한 힘을 준다 해도 순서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조급한 마음이 들더라도 하나씩 하나씩 자세히 들여다 보시면서 풀고 가셨으면 좋겠고, 내년부터 이 사람들한테는 어떤 기회나 이런 것들이 세상의 흐름이 크게 바뀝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고 하잖아요. 이분들은 이제 여름의 시대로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업장을 하시거나 아니면 어쨌든 내가 일에 있어서도 조금 개선할 부분이라든가 변화해야 될 부분들을 순리적으로 하나씩 풀으시면서 너무 극심한 스트레스에 노출되지 말으시고, 음, 이 또한 지나가리라 라고 생각하면서 차근차근 풀어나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내년에는 약간 움직임이 분주하다 보니까 움직임 끝에 이제 사고나 이런 교통사고 같은 아니면 낙상수라든가 이런 것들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 부분도 조금 유의하셨으면 좋겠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보다 극심한 스트레스라든가 어쨌든 나만의 성격으로 인해서 지금 당장 막 뭔가 해야 되려고 하시는 분들은요, 누군가의 조언을 얻으셔라. 하물며 무당이 됐든 스님이 됐든 주변에 나이가 많으신 경력이 많으신 뭐 그런 분들의 조언이 됐든 독단적인 것보다 물어물어 가시는 게 좋겠다라고 일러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